샬롬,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이제 대강절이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 해가 다 끝나간다는 얘기지요. 여러분은 어떤 결산서를 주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까? 이제 남은 시간, 연초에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 기도했던 것, 그 처음 마음을 다시 회복하시면서 오늘 귀한 은혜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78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1절에서 8절까지는 다음 세대에게 신앙이 전승돼야 됨을 강조합니다. 그 두 번째 시간 9절에서 17절까지는 이제 이스라엘의 대표 지파인 에브라임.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12지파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누렸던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칼과 창을 가지고 적들과 싸우지 않고 패해버리고 피해버립니다. 거기에 대한 책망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은 18절로 31절까지의 말씀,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인은 이스라엘 행위가 바로 탐욕대로 식물을 구했다. 탐욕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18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어떻게 시험해요? 19절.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표준새번역에 보면은 하나님이 무슨 능력으로 이 광야에서 먹거리를 공급할 수 있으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탐욕입니다. 인간의 죄의 근원은 탐욕에서부터 비롯되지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도 바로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그것을 먹고자 하는 탐욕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오늘 저들은 하나님이 무슨 능력으로 이 광야에서 먹거리를 공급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원어적으로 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입으로는 전능하신 하나님 엘이라고 고백하면서 실제로 생각과 행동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 광야에서 우리 200만에 가까운 사람들을 먹이실 수 있겠는가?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계속 20절에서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이 말은 어찌 자기 백성에게 밥을 줄 수 있으며 고기를 먹을 수 있으랴, 그렇게 의심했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지요. 그 광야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주시고 10가지 재앙으로 출애굽시켜 주시고 홍해바다를 가르셨으면 이제 하나님을 믿을 만도 한데 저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왜요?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이 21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왜요? 22절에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지요. 그런데 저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에 하나님은 불같이 노하시고 진노에 불타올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베풀어 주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는 저 같으면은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딱 끊고 그리하면 고생을 한번 해봐라 할 텐데 하나님은 그리하지 아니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장면이 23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23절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24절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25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고대 이스라엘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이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3층 천이지요. 첫째 하늘은 우리가 바라보는 하늘입니다. 그래서 새들이 날아다니는 바로 그곳. 그리고 저 위에 셋째 하늘은 천상, 하나님과 천사들이 계신 곳입니다. 그리고 둘째 하늘은 하나님이 이 인간들을 위해서 보관하는 보관 창고, 그래서 비, 눈, 우박, 천둥 등을 보관하고 있다가 인간들을 위해서 둘째 하늘을 여셨을 때 그것이 땅에 떨어진다, 이렇게 믿었지요. 오늘 하나님이 이제 23절에 위의 하늘에게 명하셔서 하늘문을 여시고, 그렇게 표준새번역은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궁창을 명령하시고 하늘문을 여셨다. 바로 위의 하늘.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그 첫 번째 하늘이 아닌 두 번째 하늘에게 명령하시고 하늘의 문을 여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이곳에 보니까 25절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사람이 천사의 음식을 먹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풍족할 만큼 내려주셨다. 풍족할 만큼 내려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26절에서 29절은 메추라기를 주는 장면을 회상합니다. 26절입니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하나님께서 척박한 광야길 가운데 만나를 내려주시지요. 그러나 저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는커녕 또 불평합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고기 먹었을 때가 좋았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이제 얼만큼 주세요? 티끌처럼 모래처럼 메추라기를 내려주십니다. 바로 티끌, 모래 이런 단어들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욕심에 치우쳐 하나님께 패역하게 행동하였고 이제 하나님은 또 진노를 발하시고 심판을 내리시는 장면이 마지막 30절, 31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뜨리셨도다. 여기서 말하는 욕심이라는 타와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탐욕 번역된 네피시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탐욕이지요. 근데 오늘 31절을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뜨리셨도다. 오늘 이것은 신명 민수기 11장 34, 35절에 나와 있는 기브온 핫다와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강한 자, 청년. 근데 사실은 강한 자라기보다는 표준새 번역이 더 정확히 번역합니다. 살찐 사람들.
생각을 해보세요. 그 광야에서는 살이 찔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고단한 광야 행군, 그리고 뜨거운 태양, 밤에는 추위, 그곳에서 살아가는데 어찌 살찔 새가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살찐 사람들을 죽게 하셨다. 탐욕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먹어치웠던, 그리고 잘 움직이려 하지 않았던 저들을 살찐 사람들, 개역개정은 강한 자라고 번역을 합니다. 불신앙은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반드시 극복해야 되는 영적 질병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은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출애굽 후 2개월이 시작되었을 때 만나를 주시지요. 두 번째 사건은 이제 첫 번째 출애굽 후 2달 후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약 1년 지나서 발생을 합니다. 그때는 여전히 만나가 내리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제 저들은 만나를 먹으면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탐욕으로. 그래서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그 사건이 민수기 11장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만나와 메추라기를 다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만나는 내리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시는 놀라운 기적도 보았지요. 그런데도 불평합니다. 이것은 불신앙입니다. 오늘 저들은 뭐라고 대적했어요? 아까 19절에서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하나님이 무슨 능력으로 이 광야에서 먹거리를 공급할 수 있으랴? 그렇게 이야기. 하나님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 그러셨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염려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아니요. 지금 먹을 것이 있는데 더 많이 먹고 더 넓은 집, 더 높은 자리를 찾지요. 그것을 탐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거듭된 불신앙으로 결국 이스라엘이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맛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불평, 원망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요, 감사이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불평과 원망을 합니다. 왜요? 원인은 탐욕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이 광야에서 우리에게 식탁을 차려줄 수 있겠는가 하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지요.
우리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켜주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앞으로 먹고 살게 할 것인가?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줄 것인가? 그러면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믿지 못하고 불평, 원망, 낙심을 합니다. 바로 그것은 고질적인 영적 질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가 괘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그 광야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출애굽 두 달째 만나를 내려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1년이 지나지 않아 또 원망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만나는 내리고 있었는데 계속 원망을 하는 거예요. 우리네 인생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심지도 먹이지도 않았는데 자라거늘 너희가 어찌 염려하느냐. 악한 너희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천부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는 염려는 사단이 주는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단이 주는 무기를 붙잡을 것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를 붙잡을 것인지 우리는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을 수 있는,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의 고기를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탐심 앞에 하나님은 은혜로 응답하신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마지막 31절에 살찐 사람을 죽게 하시고 젊은이들을 거꾸로 뜨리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살이 쪘고 청년이란 얘기는 힘이 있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도 늘 빼앗는 자리에 있었겠지요. 근데 저들을 거꾸로 뜨리시고 쓰러뜨려 죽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마지막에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런 순종의 기도를 드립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가 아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처럼 탐심이 아닌 하나님의 소욕에 초점을 맞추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하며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가 아닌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예, 대강절을 2주 앞둔 지금 하나님 앞에 한 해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지켜주셨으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선물 감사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주님 손 꼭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